안녕하세요. 닥터 종달입니다. 오늘은 Good Night Good Sleep 이 말랑허니의 백색 소음기를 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육아하시는 분들의 최애 혹은 필수 아이템 중 하나죠. 백색 소음기는 아이를 키울 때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많이 쏠쏠하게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왜냐? 요즘 하도 불면증 있으신 분들이 많죠. 그래서 뭐 유튜브나 뭐 어플들 켜놓고 주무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분들에게도 어, 확실히 쓸만한 제품일 것 같아요. 아이를 겨냥해서 만들었지만 그만큼 이제 마음을 평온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예, 백색 소음기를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보시다시피 이렇게 생겼고요. 백색 소음뿐만 아니라 뭐 팬 소리도 있고 여러가지 이제 마음 평온해지는 잠이 오는 노래라든가 자연의 소리가 있기 때문에 예, 추천드릴만 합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예, 구성품으로는 이렇게 이 백색 소음기를 더 달 수 있게 이런 고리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체결해서 하면 됩니다. 뭐, 뭐 유모차 같은 데나 아니면은 뭐 침대 난간 같은 데 달 때 쓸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안에 넣으면 되겠죠? 자, 달면 되고요. 자, 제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품에는 일단 타이머가 있고요. 딱 봐도 좀 알 수 있게 좀 아이콘이 잘 만들어져 있어요. 전원 버튼이 있고요. 일단은 전원을 켜도 이게 재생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타이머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만약에 재생이 되고 있다. 지금 이제 백색 소음이 나오고 있어요. 백색 소음도 지금 뭐 여러 개가 있고요. 백색 소음만 일곱 개가 돼요. 음, 뭐 차 소리 같기도 하고 비행기 차창밖 소리 같기도 하고 기차밖 소리 같기도 하고 뭐 그렇죠. 그 다음에 끝까지 다다르면 이렇게 띠링 소리가 납니다. 요럴 때는 이제 타이머가 작동하고 삼십 분 있다 꺼지기, 육십 분 있다 꺼지기, 구십 분 있다 꺼지기 할 수가 있습니다. 조명 역시 지금 세 가지가 되는데 조명이 뒤에 있고요.
연한 거, 기본 좀 밝은 거, 그다음에 어두워졌다가 밝아졌다 하는 반복 작동이 있습니다. 네. 볼륨은 지금 여기 줄이기, 늘리기, 이게 지금 하나, 두 개의 버튼으로 나눠져 있어 가지고 상당히 편해요. 왜냐면은 우리가 뭐 누를 때마다 뭐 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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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작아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커지는 소리를 피할 수가 없는데, 줄이고 늘리고 할 수가 있어요. 오 단계로 되어 있고요. 상당히 커져요. 제일 크게 하면은 보통 제일 작은 소리를 쓰니까 제일 작게 해봅시다. 일시정지, 켜지기 바로바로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백색 소음 말고 팬 소리가 있어요. 팬 소리도 일곱 개입니다. 경우에 따라 옛날 철제 선풍기 아니면은 무슨 그 prop 비행기 있죠? 뭐 디씨 쓰리 더글라스 같은 그런 <laughs> 소리 같기도 한 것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네, 역시 일곱 개 다 들으면은 띠링 소리가 나고요. 그럼 자장가가 이제 세 개가 들어가 있고, 요걸 누르면은 자장가 세 개 연달아 나오고, 그 다음에 자연 소리나 뭐 편안한 소리 아홉 개가 연달아 나옵니다. 지금 이게 지금 파도 소리죠? 그다음에 뭔가 좀 빗소리인지 뭐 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 것들이 있는데, 뭐 어쨌든 빗소리인 것 같아요. 다른 거 다 들어봤을 때. 새소리, 이 쉬 소리가 너무 웃긴데, 쉬 소리가 어른이 쉬 하는 소리가 납니다. 여름 밤소리, 여치 소리, 음, 슈베르트 자장가, 프랑스 자장가, 태아 심장 소리인 건가 싶기도 하고, 예. 그다음에 여기 기차 소리죠. 물소리, 예, 여기 빗소리, 네, 파도, 모닥불. 아, 아까 그게 모닥불 소리네요. 모닥불 소리 치고는 조금 격한 소리긴 한데, 예, 뭐 양철 지붕에 떨어지는 빗소리 같기도 하고, 어쨌든 모닥불이라고 합니다. 새, 쉬, 여름밤. 그 다음에 다시 자장가 삼 종. 예, 슐라프 킨들렌, 킨들렌 슐라프라는 노래인데, 예, 독일 노래인 것 같습니다. 듣기 좋아요. 오르골 같기도 하고, 예, 이런 사운드들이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고요. 꽤 쓸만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핸드폰으로도 뭐 유튜브나 다 있지만 검색하는 시간도 걸리고 바로바로 킬 수가 없다는 것이 문제죠. 근데 여기는 하드 버튼으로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런 버튼으로 바로바로 접근할 수 있다는 점. 켰다 끄고 조명도 언제든지 쓸 수 있고요. 그런 좀 이제 전천후 보편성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어른들한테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꽤 쓸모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불면증 있으신 분들도 어, 꽤 좋은 것 같고, 예, 버튼도 은은하게 불이 들어옵니다. 우드 모양을 지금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도 꽤 좋고요. 인테리어적으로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크기가 생각보다 작아요. 저는 생각보다 크다고 생각했는데, 예, 어른 남자 손 딱 잡힐 정도죠. 제가 손이 큰 편이 아닌데도 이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충전을 해서 쓰는 거고, C타입이기 때문에 이 케이블을 안 들고 다녀도 우리가 핸드폰 항상 충전하러 갖고 다니잖아요. 그 때문에 범용으로 쓸 수 있게 만들어졌다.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어떤 분들한테 물어봐도, 육아하시는 분들 물어보면은 이 백색 소음기만큼은 어, 뽕을 뽑고 남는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 저도 꽤 추천드릴 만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말랑허니 백색 소음기 후기였습니다.